승민은 그 여자가 갈수록 안쓰럽기만 했지만 나날이 깊어지기만 하는 구덩이에서 함께 죽을 마음은 없었으므로 때가 늦기 전에 빠져나왔다. 승민은 다시 한번 메시지를 들여다보았다. 펜 찾았어요. 이거 맞죠? 메시지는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고 승민이 말한 그대로 검은색으로 승민의 이니셜 씨에스엠이 새겨진 것이었다. 은사님이 주셨다고 했지만 그렇지 않았고 윤정은 미처 찾지 못한 걸 자기가 찾았다고 믿고 있지만 역시 그렇지 않았다. 펜이 필요했고 그래서 큰 의미 없이 구매한 것이었는데 이니셜을 새겨준다기에 기왕지사의 마음으로 이니셜을 새겼을 뿐이었다. 그리고 윤정이 마침내 그 펜을 발견하게 된 건 승민이 일부러 떨어뜨리고 온 때문이었다. 승민이 펜을 찾겠다며 손을 짚고 가슴을 바닥으로 숙였을 때 그는 소매 속에 넣어두었던 펜을 구석으로 살짝 밀어 굴렸다. 보는 눈이 세 쌍이나 되어서 긴장이 됐지만 손과 가슴으로 간신히 자신의 행동을 숨길 수 있었다. 연락이 온 건 바로 다음 날이었는데 윤정 딴에는 혹시 펜을 정말 발견하지 못한 건 아닌지 찜찜했던 탓에 꼼꼼히 청소하고 살피다가 찾을 수 있었던 거였다. 승민은 유튜브 영상 촬영 중이어서 전화는 놓쳤지만 윤정의 메시지를 보며 이후 어떻게 할지를 계획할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았다. 소중한 걸 찾아주었으니 답례를 하고 싶다고 하려 했으나 메시지를 거듭 보며 승민은 마음을 고쳐먹었다. 승민은 여자에게 접근할 때 특별한 방법을 쓰는 편은 아니었다. 오히려 아주 뻔했다고 하는 쪽이 더 맞았다. 여자에게 별것 아닌 정도의 수고를 끼치고는 사과할 기회를 달라고 하는 건 승민이 특히 좋아하는 방법이었다. 설사 여자가 기회를 주는 걸 거절한다 해도 대수롭지 않은 척 물러나는데 승민은 민망하지 않았고 여자 입장에서도 거절하기에 어렵지 않고 받아들이기에 부담스럽지도 않았다.
밥이나 술을 함께 한 다음에도 그랬다. 관계가 계속 이어지면 좋겠지만 막상 더 깊이 얘기를 해보니 또 만나고 싶지는 않다고 했을 때 인연을 털어내기에도 쉬웠다. 오늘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봬요. 정도로 자리를 파할 때 하는 거칠애의 말을 주고받고 헤어진 후에 연락을 하지 않으면 되니까. 근데 윤정에게는 어쩐지 이런 방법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지가 않았다. 나쁘게 말하면 눈치가 없었고 더 나쁜 상황을 인정하자면 윤정은 승민에게 관심이 없었다. 가장 유혹하기 어려운 상대는 나에게 조금의 관심도 없는 여자라는 걸 승민은 잘 알았다. 하지만 어려운 상대는 승민의 승부욕을 부추겼다. 윤정을 자신의 품에 기꺼이 안기는 여자로 만들고 나면 어쩐다? 승민은 거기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오늘 사랑했던 여자를 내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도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 믿었던 여자를 또다시 사랑하게 되어도 중요한 일은 아니었다. 언제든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여자들을 만나는 건 승민에게는 게임과 같았고 게임은 리셋이 가능하다. 게임을 통해 쌓고 얻은 레벨이나 아이템 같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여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승민은 그런 타입이 아니었다. 새로운 목표와 다시 시작할 상대만 있다면 승민은 생전 처음 느끼는 것처럼 거듭해서 기쁨과 활력을 충전할 수 있었다. 윤정이 특별한 여자인지 그동안 만났던 여자들과 다른 여자인지는 알 수 없었다. 아직은. 이혼녀이자 싱글맘, 그 어디에서도 특별함은 찾기 어렵다. 얼굴이 예쁘장한 편이긴 하지만 눈에 띄게 예쁘다고 하기에는 모자라고 매력적이라는 게 개인의 취향이긴 해도 불특정 다수에게 두드러지는 매력을 뿜어내는 여자도 아닌 것 같았다. 그렇다면 왜 하필 윤정일까? 승민은 어쩐지 그다지 특별해 보이지 않는 부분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로 했다. 승민이 바로 전에 만났던 여자는 유명 유튜버였다. 지식 콘텐츠를 만들고 채널을 키운 사람인 만큼 아주 영리했고 얘기는 잘 통해서 함께 있으면 재미가 있었다.
근데 그런 영리함과는 상반되는 부분이 차츰 드러나기 시작하자 승민은 순식간에 질려버렸다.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려는 태도가 처음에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했다. 그게 열등감의 또 다른 모습이란 건 알아채기 전까지는. 여자는 뜬금없는 타이밍에 모욕과 자책을 반복했다. 자신을 증명하는 게 그 여자가 사는 목적이었는데 문제는 세상에는 항상 나보다 잘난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이었다. 더 예쁘고 젊고 똑똑하고 모난 데 없이 성격도 좋은, 타고나기를 그저 다른 이보다 뛰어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을 끊임없이 따라가려 애쓴다는 것은 부질없다. 애초 다른 모양으로 빚어져서 세상에 나왔는데 내 모습에 모난 데를 깎아낸다 한들 더 작아지기만 할 뿐이었고 그 여자가 바로 그런 수순을 밟고 있었다. 승민은 그 여자가 갈수록 안쓰럽기만 했지만 나날이 깊어지기만 하는 구덩이에서 함께 죽을 마음은 없었으므로 때가 늦기 전에 빠져나왔다. 윤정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승민도 남자인지라 여자의 외모와 분위기에 잘 속아 넘어간다. 그저 경험이 축적된 만큼 다른 남자들보다는 뒷걸음질 칠 시기를 빨리 알아차릴 뿐. 택배로 보내드릴까요? 제가 시간 날 때 찾으러 가겠습니다. 그때까지 맡아줄 수 있으신가요? 자신이 직접 찾으러 가겠다는 승민의 대답이 속보이는 느낌이긴 하지만 어떤 여자도 싫다고 할 수는 없는 제안이다. 그러지 말라고 극구 거부하는 건 남자의 의도를 오해, 착각해서 지레 철벽을 치는 걸로 보일 수 있으니까. 특히 윤정처럼 누구나 드나들 수 있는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에게는 거절이 더욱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지. 윤정의 속내가 어떤지는 몰라도 윤정은 승민에게 일주일에 하루인 휴무날을 알려주고 원할 때 찾아달라고 메시지를 보내왔다. 승민은 적당히 이 주쯤 뭉갰다가 가서는 겸사겸사 커트도 하겠다고 할 작정을 한다. 승민은 뒷머리를 잡아당겨 이 주가 지나면 어느 정도 흐트러질지를 가늠해 본다.
이 주는 윤정의 경계심을 늦출 만큼 충분히 길지만 또 윤정이 승민의 펜을 보며 펜의 주인에 대해 거듭 떠올리다가 익숙해지고 궁금해질 수도 있는 시간이다. 재밌어. 너무 재밌는 사람이야. 승민은 자신이 윤정을 재밌고 흥미로운 사람으로 여기는지 이 상황을 즐기는지 확실히 알지는 못했다. 어느 쪽에 방점을 두어도 승민에게 달라질 것은 별로 없었지만 사람 그 자체에 조금이나마 흥미를 갖게 된 게 오랜만이라는 건 분명하게 느껴졌다. 윤정을 알지도 못하면서 흥미를 느낀다는 게 승민을 더 들뜨게 만들기도 했다. 승민이 만난 여자들은 늘 사랑받고 싶어 했다. 처음 만날 때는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지극히 안정된 것처럼 보인 여자들이었다. 그렇게 어느 모로 보나 문제가 없어 보이는 성인 여자들이 승민과 남녀 사이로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기만 하면 사랑을 핑계 삼아 온몸과 삶을 기대어 왔다. 어쩌면 그럴 수가 있었을까? 혼자 맞서 싸우는 일에 익숙해 보였던 여자들이 어떻게 죄다 그랬을까? 승민은 의자를 획 돌려서 연구실 밖으로 학생들이 오가는 모습을 보는 일에 집중했다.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 누군가의 지적 발전에 기여한다는 것은 굉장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었다. 요즘 아이들을 제멋대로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내놓는 의견에 승민이 몇 가지 동의할 점이 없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대부분의 경우 승민은 강의실에 서서 바라보는 반짝이는 눈동자들의 대부분의 경우 매혹당하는 편이었다. 이제 곧 방학. 승민은 학생들을 보던 눈길을 거두고 책상과 책장에 가득 쌓여있는 책과 자료들에 손을 댈 엄두가 나지 않아 한숨을 쏟아냈다. 교수님, 나오셨네요? 어차피 안식년이니 잠시 다 외면하고 어딘가로 나가볼까 궁리를 해보는데 노크도 하지 않고 문을 연 조교가 불쑥 안으로 발을 들이밀었다. 아, 오늘은 시험이 없나? 최 교수님 시험이 하나 남았는데 내일이에요.
승민의 연구실을 슬쩍 보는 눈길이 청소라도 하러 들어온 것 같았는데 금방 얼굴에 그림자가 지는 모습에 승민은 난처한 미소를 지었다. 자네도 알잖아. 그냥 이것들이 놓인 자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정리나 좀 해주면 돼. 조교는 빨간색과 검은색이 어지러운 체크무늬 셔츠의 단추를 만지작거리며 승민의 책상 앞에 놓인 의자에 자리를 잡았다. 평소대로 환기나 시키면 되겠죠? 그래 뭐 어차피 치워도 금방 이 상태가 될 건데 신경 쓸 거 없어. 교수님 독일은 언제 가신다고 하셨죠? 가을이 예정이긴 한데 아직 확실한 건 모르겠네. 승민은 의자 머리 부분에 손깍지를 넣어 머리를 대고는 안식년에 연구를 목적으로 독일에 가는 게 맞나 하는 의구심에 잠깐 빠졌다. 교수의 안식년이라는 게 말만 안식년이지 그게 바로 쉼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면서. 아, 그리고 학생들이 면담하겠다고 매일 몇 명씩 찾아오는데 뭐라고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은 교수님이 안식년을 보내시는 중이니까 찾아와도 뵙기 어렵다고 하긴 하는데. 잘했어. 그러면 돼. 근데 다 여학생들이에요. 교수님을 꼭 뵙고 싶다고 연락처라도 알 수 없냐고 하는 학생들도 많고요. 승민은 억지로 짓는 불편한 미소를 얼굴에 띄운 채로 조교를 보았다. 조교는 아직 서른도 안 된 나이였지만 헝클어지고 눌린 머리는 숱이 별로 없었고 밋밋한 이목구비는 항상 낯이 익을 만큼 흔한 인상이었지만 또 그만큼 입기 좋은 얼굴이었다. 비싼 옷을 입거나 유행에 발맞추지는 못해도 단정하고 깔끔하게만 입으면 나쁜 의미로 이목을 끌지는 않을 텐데 이 조교는 그걸 해내고 있었다. 굳이 모두 여학생들이라고 콕 집어 말하는 걸 보면 승민이 어찌할 수 없이 받는 관심을 비난하고 있는 것도 같았다. 나 독일 가기 전까지는 연구실에 거의 안 나올 거니까 혹시 누가 찾아오면 계속 그렇게 말해줘요. 개인 연락처는 절대 알려주면 안 되는 거 잊지 말고. 네, 뭐 그래야죠.
승민은 어쩐지 떨떠름하게 대답하는 조교를 물끄러미 보았다. 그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승민이 모르지는 않았다. 조교 자신은 모르겠지만 말이나 뉘앙스에 뼈를 잘 숨겨서 듣는 이가 눈치채지 못하게 하기에 조교는 아직 너무 서툴렀다. 하지만 조교가 자신을 어떻게 여기든 승민은 어린 여학생들, 즉 승민보다 한참 어린 여자들에게 관심이 없었다. 젊음의 생기와 발랄함, 인생에 대한 무지가 주는 적나라한 오만함이 때로는 자극적으로 다가올 때도 있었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었다. 게다가 승민은 자신의 자리에 만족했고 애송이에 불과한 여학생이 얽힌 어설픈 스캔들에 그 자리에 운명을 걸 생각 따위는 추호도 없었다. 교수님, 제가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뭐 일이나 공부나 그런 건 아니고. 음, 승민은 금방 흥미로운 듯 주름이 잡히도록 눈웃음을 지으며 조교의 불안한 눈빛을 살폈다. 뭔데? 뭐냐고 물었지만 일이나 공부가 아니라면 여자 문제밖에 없다는 걸 승민이 모를 수 없었다. 제가 이건 진짜 착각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진짜 맹세코 쌍방이 맞는 것 같거든요. 승민은 더 얘기해 보라는 뜻으로 손바닥을 위로해서 손짓을 하고는 자세를 고쳐 잡았다. 결국 이 조교처럼 여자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남자들이라 해도 여자에 대한 혹시나 하는 기대를 절대로 저버릴 수 없다는 걸 승민은 너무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이 승민처럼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여자들의 호감을 사는 남자들을 어떻게 생각하든 결국 필요할 때가 되면 자신을 찾아 조언을 구한다는 것도. 이들 대부분이 그의 조언과는 언제나 반대로 엇나가기 마련이라는 것까지도 승민은 모두 알고 있었다. 편하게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